어, 이걸 백오십만 원에 수리하는 게 맞나? 네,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 모델이 입고되었어요. 뭐 어떤 이유 때문인지 지금 상태가 매우 좋지는 않습니다. 액정도 지금 이렇게 화면 출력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어, 해당 핸드폰이 좀 중요한 데이터도 있는 상태이고 또 이제 수리를 원하셔가지고 방문을 주셨는데, 일단 디스플레이 교체 비용만 뭐 한 육십만 원대, 네, 후면 쪽 교체 비용만 삼십만 원대, 대략적으로 구십만 원대 견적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고민이 필요하실 것 같아서 안내를 드렸는데, 어, 수리를 진행을 하신다고 해서 그러면 일단 뭐 데이터도 살릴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어, 견적도 자세하게 한번 확인을 해보겠다라고 해서 일단 맡겨주셨습니다. 어, 가더브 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선은 테이핑을 처리를 할게요. 배터리도 좀 이렇게 부풀어 올라 있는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들죠. 우선 전면 쪽도 뭐 교체를 해야 되겠지만 후면 쪽에 배터리 swelling 현상이 있는지 좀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분리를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후면 쪽을 분리를 해보려고 하다가 우선은 그 데이터가 중요한 부분이니까 데이터 먼저 이제 뭐 추출이 가능한 상태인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어, 디스플레이 이 부분을 교체해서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어, 그런데 제가 지금 십육 프로 맥스 디스플레이 부품이 없어요. 지금 현재 아마 해당 제품 부품을 보유하고 있는 센터가 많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저도 자재팀에다 신청을 해야 되는데, 음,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게 십육 프로 모델 디스플레이랑 아마 호환이 가능할 거예요. 어, 그 부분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기존에 이제 십사 프로하고 십사 프로 맥스, 또 십삼 프로하고 십삼 프로 맥스, 어, 이 모델들은 액정이 서로 이제 화면 출력되는 거 확인하는 거는 호환이 되거든요. 그래서 없는 경우에는 그렇게 확인을 하기도 하는데 요것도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빠르게 한번 가겠습니다. 어떻게요? 치타보다 빠르게! 와우.
십육 프로 액정을 한번 끼워서 <laughs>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게 커넥터나 이런 부분들이 동일하기 때문에 아마 화면 출력하는 거는 가능하다고 저는 판단이 돼서, 어, 처음 해보는 거라 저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십삼 프로랑 프로 맥스, 뭐 십사 프로, 십사 프로 맥스 요거는 호환이 되는 걸 제가 알고 있는데 십육 프로 맥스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지금 재부팅을 한번 해보고 있어요. 전원이 켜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화면이 바로 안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재부팅을 해보고 있고요. 안 되나? 어? 된다. 역시 화면 크기가 달라요. 네, 당연히 부품이 다르니까요. 그런데 이제 화면 출력되거나 기본적인 기능을 점검할 적에는 뭐 또 나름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점검이 가능합니다. 데이터가 중요하기 때문에 네, 일단 데이터부터 확인이 되는지를 확인하고 작업해야죠. 음, 부팅이 되네요. 네. 또 터치 좌표가 다르기 때문에 약간씩 다르게 눌러줘야 돼요. 네, 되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들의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고요. 일반 수리하시는 뭐 일반 분들은 이렇게 하면은 위험성이 있으니까 네, 따라하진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터치하는 좌표도 달라서 그거를 감안해서 터치를 해줘야 돼요. 일단 정보를 볼게요. 음, 아직 보증기간이 많이 남은 제품인데 좀 안타깝네요. 부품 서비스 기록, 네. 어, 다른 거는 특별히 안 떠있고 이제 디스플레이만 교환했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문제만 표기가 되는데 또 실제로 이게 그런지 아닌지 또 내부 스캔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네, 해봐야지 알 수 있습니다. 네, 스캔 테스트 결과 전면 카메라가 안되고 Face 아이디가 안된다는 것을 알아버렸습니다. 네, 후면 카메라는 나오긴 하는데 전면 카메라가 동작이 정상적으로 되지는 않네요. 역시. 네. 그럼 해당 제품은 지금 전면 디스플레이, 후면 유리, 그 다음에 Face 아이디 모듈인 TrueDepth 카메라 모듈, 세 가지가 일단 문제가 있네요. 음, 견적이 계속 올라갑니다. 아, 이거 문제가 되겠는데. 음, 지금 머리가 좀 복잡해지는데요. 네, 일단은 후면 쪽에 배터리도 또 문제가 있는지 한번 분해를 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좀 견적에 대한 정확도가 좀 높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후면 쪽 분리를 해서 일단 배터리 swelling 현상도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배터리까지 문제가 있으면 더 문제가 되죠. 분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뭐 이미 갈라져 있어서 분해라고 보기는 어렵고 그냥 <laughs> 이렇게 분리를 <laughs> 해버리게 되네요. 음, 다행히 배터리는 괜찮네요. <clears throat> 배터리가 또 십육 프로 모델하고는 또 다르게, 예, 재질이 다르게 되어 있어요. 네. 후면 쪽에 충격이 많았기 때문에 또 전면 카메라 이제 TrueDepth 모듈 뭐 커넥터가 빠져 있거나 뭐 그럴 수 있었, 있겠죠. 그 부분도 한번 점검을 정확하게 해보겠습니다. 전면 카메라 모듈을 다시 장착을 한번 해봤고요. 네, 정상적으로 동작이 되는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 측면 하단 부분도 좀 깨져 있네요. 네, 측면 미들 프레임도 교체를 해야 됩니다. 어, 전면 카메라만 되면 다행인데 안 되네요. 네, 전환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어, 해당 제품은 전면 디스플레이, 후면 유리, middle frame, TrueDepth 모듈이 불량이어서 네 개, 네 가지를 이제 수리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어, 견적을 어림 잡아도 뭐 백삼십만 원 이상이 지금 나오는 견적이네요. 이거는 아무리 저희도 수리하는 업체이고 수익을 창출해야 되는, 어, 팀이긴 하지만 리퍼 비용보다 더 많은 수리 비용을 내고 하는 거는 합리적이지는 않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요. 이건 사용자분한테 일단 리퍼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데이터만 이제 그냥 추출을 해서 옮겨드리는 작업만 하는 걸로 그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렇죠. 네. 사실 상담을 할 때 제가 수리 비용이 너무 많이 나온다고 안내 드렸는데 딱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비용은 상관없습니다.
그랬는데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 너무 합리적이지 않으니까 뭐 진행을 하는 거는 어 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말씀을 드리고 어 데이터만 추출하는 작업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아, 오랜만에 십육 프로 맥스 수리하는 좀 영상을 촬영해 보려고 했는데, 야, 수리 비용이 너무 많이 나오네요. 한번 음, 정확한 견적은 뽑아서 한번 마지막 멘트에 활용을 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멘트 하겠습니다. 에마씨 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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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고장난 건지 저는 알고 있지만 절대 말할 수 없는 아이폰 십육 프로맥스 모델이 입고되었습니다. 해당 사용자분은 데이터가 중요하고 제품 수리도 꼭 필요하다는 말씀과 함께 수리 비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수리해주세요 라고 하셨습니다만, 제품 점검 결과 후면 파손, 전면 디스플레이 문제, 측면 미들 프레임 파손, TrueDepth 카메라 문제, 총 수리 비용이 무슨 백오십만 원이 넘어. 무슨 수리비가 리포 비용보다 더 나와. 쉽게 말해서 지금도 수리 그냥 해달라고 하셔서 계속 하지 말라고 계속 설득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예요. 수리해달라고 해서 하면 제가 양심 불량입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